이번에 소개해드릴 이투비플러스 주주협력사는 고객 중심의 국내 최대 규모의 PP밴드 제조기업 주식회사 동원 P&I입니다. 1997년 7월에 설립된 본 기업은 2022년 현재 20명의 임직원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PP밴드 제조 라인 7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월간 500톤 생산 능력 중 430톤을 생산 가동하고 있으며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에 PP밴드 생산 라인을 갖춘 3,000평의 본사와 평택시 고덕면의 자동 포장 설비 제작 라인과 공장 자동화 설비 제작 라인, 친환경 리사이클링 PP 원료 생산 라인을 갖춘 1,000평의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 기업은 제주 지역을 포함한 전국 700개 대리점과 계약하에 전국 공급망을 가지고 있으며 호주, 동유럽, 남미, 북미에 PP밴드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국내외로 PP밴드 및 자동 포장 설비를 공급하고 있는 본 기업은 2021년 기준 연간 100억 원 매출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원 P&I는 다음과 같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 24시간 365일 끊임없는 생산 가동률을 기반으로 생산 로스를 최소화하여 수율을 극대화해 가격 경쟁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정책의 일환으로 리사이클링 원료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는 동원 P&I는 자체적으로 리사이클링 원료를 생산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본 기업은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하기 위한 1단계인 MES 시스템의 세팅을 완료하여 데이터를 취합 분석 후 고객 발주 상황을 예측하고 재고를 사전에 준비하고 있어 납기 안정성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동원 P&I는 품질 안정성도 제공해 드립니다. 생산 품질 교육 및 검수관리, 기업 부설 연구소를 통한 품질 개선 연구 및 신제품 개발, 확실한 고객 사후관리는 품질 관리부터 마무리까지 책임집니다. 이노비즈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선정, 2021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 수상, ISO 9001, 14001 획득, 산업통상자원부 소재부품 전문기업 인증과 함께 세계의 특허 보유 등의 수상 인증 이력은 동원 P&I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을 보여줍니다.
PP밴드는 폴리프로필렌을 용융 압출을 통해 밴드 형식으로 제조한 포장재입니다. 포장 자동화 추세에 따라 수작업근 사용을 대체할 수 있는 본 제품은 비교적 간단한 설비를 사용하거나 완전 자동 설비를 사용하여 포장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내구성과 인장 강도가 탁월한 PP밴드는 박스 포장에 가장 많이 쓰이며 콘크리트 벽돌이나 제관 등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원 P&I의 PP밴드는 다음과 같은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원 P&I의 PP밴드를 다음과 같은 분야에 영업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PP밴드 제품군과 생산 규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원 P&I의 설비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원 P&I의 PP밴드는 다음과 같은 공정에 따라 제조됩니다.
팀원처럼 함께 갈 수 있는 조력자로서 밴드류 영업에 필요한 확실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다는 동원 P&I 임직원분들의 메시지를 전달드리면서 국내 최대 규모의 PP밴드 제조회사 동원 P&I의 제품 문의나 공동구매 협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투비플러스 대표번호 및 관련 부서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